제가 제일 먼저 했어요. 정문이 형 성대모사 제가 제일 먼저 했는데 왜 다 저를 따라하는 거예요? 우리 정문이 형 성대모사 내가 제일 먼저 했는데 진짜. 그지?
응.
정문이 형 성대모사 내가 제일 먼저 했는데 왜 그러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짜증나요. 정문이 형 성대모사 내가 제일 먼저 했는데. Yo, yo, 다 조용히 해. Yo, 다 조용히 해. 나는 지금 미안해. 알았어, 내가 끌게. 요한이 형이 다 들어왔어. 기리 형 들어왔는데. 기리 형도 까였기 때문에 요한이 형 그거에. 기리 형, 형 가지 마요. 한 번만 갔다. 갔다. 기리 형은 갔네요. 기리 형 진짜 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약간
어?
저 때문에 접은 거예요?
어? 진짜로? 폐지됐다는데?
아니 진짜 폐지된 거예요? 아니 진짜 폐지된 거예요? 기리 형 한 번만 들어와 주면 안 돼요? 수장님.
오냐.
저는 사랑합니다.
오냐.
형님, 제가 뭐랄까 우주비행 많이 좋아합니다.
오냐.
네, 형님, 제가 giribo이 맨날 마십니다.
오냐.
네, 사랑합니다.
오냐.
좋은 밤 되십시오.
오냐.
충성.
오냐.
아, 근데 이거 9,000명 에반데?
<laughs>
이걸 9,000명이나 본다고? 존나 의미 없는.
근데 안 하는데? 지금?
이거를 9,000명이나 본다고? 이걸 왜? 여러분 나가세요! <laughs> 부담스러우니까요. 장난치려고 킨 건데 왜 다 보고 계세요, 이거를. 나가서 저희 한요한 웃겨라 보시고 저 보지 말아주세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한요한 웃겨라 지금 하는 그건데 지금 저를 왜 봐요? 야, 근데 진짜 9,000명 왜 보는 거야, 이게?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왜 그러는 거야, 다들. 나가세요, 빨리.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뭐 하는 시츄에이션이에요, 지금. 뭘 물 들어올 때 노져. 다 나가. 저는, 아, 진짜요? 한요한 왜 끝났어요?
지금 안 하고 있어.
왜? 어이구. 존오버 씨, 제가 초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가세요, 빨리.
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왜 걸어?
존오버 씨!
예.
정말 셀러브레이션 제가 감명 깊게 들었는데요.
예, 예.
정말 제가 리스펙합니다.
<laughs> 갑자기요?
아, 근데 제가요.
갑자기 연락도 잘 안 하시던 분이 이렇게 갑자기 저한테,
아니, 뭔 소리입니까? 아, 제가 그날 카톡을 그날 왜 보냈냐면요.
예.
그날 형 그 리모델링 했잖아요, 집에.
아, 맞아.
그래서 거기 집 잠시 놀러 가려고 연락을 했는데,
놀러 오지.
제가 급하게 지금 일본에 잠시 놀러를 오는 바람에 형님 집에 못 가게 됐습니다.
그래, 너 일본을 왜 그렇게 자주 가니?
저는 일본을 좋아합니다.
쪽발이, 아, <laughs> 아이고. 저기, 죄송하지만, 저도 대웅이 형이랑 기리보이 형이랑 일본 갈 예정입니다.
사랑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당신이랑 저번에 윤회이랑 누구야? 키드밀리랑 누구야? 세우 형이랑 같이 갔더만.
아, 맞다. 그런데 저는 그때 되게 세호 형이랑 윤회희 씨?
그래.
그분이랑은 제가 못 봤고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진짜? 같이 간 거 아니었어?
아니, 같이 간 게 아니라 저는 혼자 갔고.
와, 지금 위더플러그 저희 <laughs> 회사 말단 사원이라고 무시하시나 본데 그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요. 아닙니다. 저 존오버 리스펙합니다.
어허, 저만 리스펙하고 다른 분들 리스펙을 안 하시나 본데 그러면 안 됩니다.
아이, 그거, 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희 같은 회사입니다.
아니, 그거. 네, 나가주세요.
<laughs>
제가 서울 가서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연락 주세요.
네, 사랑합니다.
빨리. 예.
여러분, 저는 다 나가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빨리 더 나가요. 다 나가요. 다 나가고 1000명 남을 때까지 저는 아무 말도 안 할 거예요. 근데 말을 하고 있긴 한데, 솔직히. 근데 요한 형은 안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요한 형을 초대하려고 하는데, 요한 형 들어오시면은 저한테 그거 해주세요. 네, 요한 형. 왜 켰냐면은, 그냥 저 장난으로 켰는데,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죠? 그냥 켰는데, 요한 형 화났어요? 아, 진짜요? 저 때문에 화난 거예요? 저 때문에 화난 건 아니죠?
끊었어.
제가 켜서 그런 건 아니죠? 그렇군요. 아, 사람들이 오고. 죄송해요, 제가. 여러분, 근데 저는 그냥 장난으로 켰는데, 이게 한요한을 웃겨라에 영향이 갈 줄은 몰랐는데요. 그거가 같네요. 아, twerking을 했다고. 아, 그러면 안 되죠.
안녕, 영준아.
<laughs>
어디야?
형, 저 후쿠오카예요.
일본 왜 이렇게 자주 가?
형을 보고 싶은데,
야, 이거 너무 부담스럽다. 5,000명 보고 있으니까.
형이 나 안 만나줘서 나는 후쿠오카를 왔다. 이런 말이에요.
볼 때 됐지. 뭐 하고 지냈어?
형이 입혀주는 옷을 입고, 저 요즘에 되게 멋있는 옷 많이 샀어요, 형.
뭐라고? 어. 검은색밖에 없던데?
저는 검은색만 입어요.
응?
그거 형이 가르친 거잖아요.
무슨 소리야?
형이 검은색만 입게 가르쳤잖아요.
오씨! 아니야, 나는 핑크색도 좋아해.
오케이. 그러면 핑크색도 다음 달부터는 핑크색만 살게요.
핑크색도 좋아하고, 노란색도 좋아해.
오케이.
못 본 사이에 머리 많이 길었구나.
완전 많이 길었어요, 형. 여기까지 와요.
다운펌 다 풀린 거야?
다운펌 조금 풀렸고, 완전 다 풀린 건 아닌데, 형, 그 뭐지?
응.
다음 달? 아니다. 내일 가거든요, 저.
내일 한국 와?
네, 내일 가면은 봐요, 이번 주에.
당연하지. 봐야지. 호주 가기 전에 봐야지.
네, 형. 사랑해요.
술 먹은 거 아니지? 장난이야.
뭔 소리예요, 지금 형. 가세요.
어.
저 형이 희수 형이라고 저의 그 스타일리스트 형인데, 저 형이 저를 되게 멋있게 만들어주는 형이에요. 제가 저 형 때문에 완전 그 검은 옷 밖에 안 입는데 저 형이 저렇게 말하니까 너무 서운하네요. 저는 저 형 때문에 검은 옷 많이 샀는데 저 형이 저게 검은 옷을 그러니까 왜 그러지? 이거는 포카리 스웨트인데요. 저는 어딜 가든 막내인데요. 저는 어딜 가든 제일 나이가 어립니다. 제 나이가요. 그러기 때문에요. 저는 어딜 가든 나이가 제일 어리고 제일 그러기 때문에요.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존댓말을 쓰는 것 뿐이에요, 저는.
워크아웃 때 카리스마요. 저는 워크아웃 때 저가 아니었는데요. 그 사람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근데 왜 3,500명이나 보는지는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봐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많이 부담스러운데 이거 좀 그렇네요. 그러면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조금만 더 나가주시면은 한 900명 정도 볼 것 같은데 900명 정도 되면 제가 이제 제 원래 텐션으로 돌아오거든요. 이제 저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는 말을 잘 못해요. 왜냐면 제가 사람을 되게 무서워하기 때문에 이제 낯가리거든요. 그래가지고 빨리 나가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좀 더 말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리형 왜 후쿠오카요? 후쿠오카는 얘랑 왔어요. 뿅! 예. 저는 제 친구랑 왔고요. 요한이 형 스토리에 글 올랐다는데. 여튼 저는 이제 그만할게요. 그냥 웃자고 켠 건데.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지만 다들 <laughs> 이거 이렇게 이러고 뭐 이거를 이렇게 된 건 아니고 여러분들 다 <laughs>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